아, 여기 또 택배 보낼 것이 많네. 아, 오늘 저 시장을 가다가요. 또 오늘 무진장 행복한 방송 송이 능이 많이 파는 진안 전통시장 입구 마이산 농수산물에서 어, 오늘 또 능이 택배 작업 마지막으로 보낸다고 해서 또 왔습니다. 여기 근데 또 택배 보낼 것이 지금 많네요. 여기는 전국적으로 택배를 많이 보내는데 홍삼액도 보내고 어, 진안고원 특산물 인삼을 쪄서 또 말려서 예, 즙을 낸 홍삼액도 있고 또 곡물 열여섯 가지 곡물로 만든 홍삼 쫀득이, 홍삼 쫀득이도 또 보내고요. 또 사과즙, 또 도라지 똘배 더덕 에, 진액까지 해서 지금 사장님 많이 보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시고 안에 또 안녕하세요. 야, 여기 또 인삼이 어마어마하게 크네. 와, 인삼 이거 얼마씩이요?
한 채 이만 원, 택배
한 채 이만 원? 와, 좋네. 그냥 잘 씻었네. 깨끗이. 예.
다, 다, 다섯 채 이상.
수삼이 한 채에 이만 원씩 싸게. 예, 오 년근인가요? 예, 오 년근. 아, 좋습니다. 그냥 잘 씻어 있고, 지금 아까 밖에서 봤던 에, 열여섯 가지 곡물로 만든 쫀득이도 있고, 또 홍삼즙, 또 도라지 똘배, 더덕즙, 사과즙, 하여튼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마지막 또 능이 택배 작업 지금 어, 남았는데요. 어, 이렇게 이야, 좋습니다. 지금 십일월 이제 눈 내리게 생겼는데 내일 모레가 이제 입동인데, 이야, 능이가 지금도 살아있는 듯합니다. 정말 최고 A급 능이. 지금 이게 일 킬로그램 한 박스에 얼마씩인가요?
이십이만 원.
이십이만 원. 저번에 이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, 사십오만 원인데 이제 이제 일 킬로그램씩, 일 킬로그램씩,
네, 사십오만 원. 마지막. 예, 일 킬로그램씩 이제 이것만 나오면 끝나요.
예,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 지금 팔고 있습니다. 야, 지금 말라서 그렇지 상태는 좋습니다. 아, 좋네요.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 비교적 저렴한 값, 값입니다. 원래 일 킬로그램에 이십오만 원씩 거랬는데, 예, 사장님이 지금 그냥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, 요건 이 킬로그램 담겨있는데 요것도 일 킬로그램씩 소분해서, 어, 팔 거고요. 또 여기도 아주 좋습니다. A급 능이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 하면 그냥 끝나버리네.
야, 진짜 아, 상태라든가 어, 때깔이 아주 좋습니다. 진안고원 운장산에서 딴 어, 마지막 능이, 항암효과 또 그리고 면역력이 많기로 소문난 버섯의 왕 능이가 어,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 해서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택배로 가능하다고 하니까, 예, 제가 전화번호 아래로 남겨드립니다. 어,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은 상담할 수 있습니다. 택배 주문 가능합니다. 아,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안녕하세요. 이건 또 홍더덕.
홍더덕.
홍더덕도 그냥 이 집에는 그냥 뭐 보물이 많습니다. 뭐
키로에 이만 오천 원.
키로에 이만 오천씩 홍더덕도 이야, 좋네. 그냥 이 홍더덕이 더 일반 더덕보다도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인삼도 있고 뭐 각종 홍삼, 도라지 돌배즙, 또 사과즙, 쫀디기까지 없는 것이 없습니다. 여기 오면 몸이 건강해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안 운장산 능이 일 킬로그램에 이십이만 원씩 마지막으로 어, 여러분들에게 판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은 예, 택배로도 가능하니까 어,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다고 말씀을 올립니다. 예, 그리고 또 건, 예, 건능이, 능이가 어, 또 이렇게 일 킬로그램을 말리면 이렇게 백 그램이 됩니다. 그래서 건능이도 이렇게 백 그램에 십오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
이십이,
건능이 백 그램에 십오만 원이 아니라?
이십이.
아, 이거, 이 건능이가? 아, 이거는 이십이만 원씩이라네요. 건능이는 이십이만 원씩,
똑같아.
예, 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건능이도 있고 또 그대로 있는 능이 있으니까 여러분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진안 마이산 농수산물 약초 전문 가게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해드렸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.